우리 모두 다 같이 구독 눌러. 우리 모두 다 같이 좋아요. 모두 다 같이
안녕하세요. 오늘은 롈뮤 라디오로 시작하겠습니다. 저의 사연입니다. 삼 학년 때의 일입니다. 학교에서 있었던 일입니다. 저는 학교에서 오카리나를 불고 있었어요. 그런데 어떤 남자애가 와서 미친놈 하고 가는 거예요. 저는 선생님과 상담할 때도 그 남자애를 말하지 않았습니다. 그런데 이제 와서 친한 척하고 저는 좀 어색하게 인사했습니다. 이제는 잘 안 만나요. 자, 이렇게 제 사연을 써봤습니다. 여러분이 이렇게 당했을 때는 어떻게 대처하나 댓글로 남겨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여, 처음으로 열어보는 롈뮤 라디오인데 다음에도 제 사연을 들고 오거나 아니면 사연을 댓글로 적어주세요. 그러면 롈뮤 라디오 여기서 방송 조금 보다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롈뮤 라디오 끝입니다. 안녕.